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께 쉽고 재미있는 해설을 해드릴 어린이 해설사 고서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이곳은 외솔 글 모음 공간이고요. 우리나라를 정말 사랑하시는 인간 최현배 선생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외솔기념관에서 인기가 많은 공간이기도 하죠. 울산 지역 작가님이 최현배 선생님께서 남긴 시조 중 열 편을 골라 캘리그라피로 표현을 했어요. 캘리그라피는 아름다운 손글씨, 아름다운 손글씨를 쓰는 기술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말로는 멋글씨라고 불리고 있답니다. 그럼 캘리그라피로 표현된 최현배 선생님의 생각이 담긴 시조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단장애곡입니다. 단장애곡의 뜻을 풀이하자면 단장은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을 이야기하고 애곡은 나라 사랑하는 노래를 의미해요. 이 말 뜻은 나라 사랑하는 마음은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과도 같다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대한민국 지도를 표현한 작품은 단장애곡이에요. 멋글씨 작가님이 최현배 선생님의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담기 위해 우리나라 지도 모양으로 나타냈다고 해요. 그리고 작가님의 도장을 낙관이라고 하는데요. 이 낙관이 찍힌 곳은 독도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아시죠? 삼천리 곳곳마다 피땀 자국, 역사 속에 일리마다 사랑자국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우리의 역사는 모두 소중하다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한글 노래입니다. 여러분은 한글날 노래를 아시나요? 시월 구일 한글날이 되면 방송으로 보기도 하고 학교에서 배운 적도 있을 텐데요. 한글 노래 작사가가 우리 최현배 선생님이세요. 거룩한 세종대왕 한글 펴시니 새 세상 밝혀주는 해가 돋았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만들어서 좋고 한글은 세상을 밝혀주는 해처럼 소중하다는 것을 표현한 것 같아요. 최현배 선생님의 한글에 대한 사랑을 표현한 것 같아 뭉클했어요.
세 번째는 삼일사입니다. 삼일사라는 사당이 병영에 있어요. 그곳은 만세운동을 하다 순국한 사람들을 기리기 위한 사당인데요. 지금 이 시조의 제목도 그들을 위해 만든 노래라고 해요. 그만큼 병영이 중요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삼일사는 무룡산이 높이 솟아 달빛에 비쳐 우리나라의 으뜸이라고 하는데 달빛에 비쳐 밝게 빛나는 무룡산이 머릿속에 떠오르네요. 네 번째는 나라사랑입니다. 나라사랑은 아세아 밝은 동쪽 살기 좋은 땅이라는 글을 보면 최현배 선생님께서 아세아 밝은 동쪽, 우리나라가 살기 좋다는 것을 표현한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공부입니다. 공부, 멋글씨 작가님은 공부라는 단어가 이 작품의 배경이 되도록 크게 표현하셨다고 해요. 젊은이 때 많다고 마음을 놓지 말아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젊은이 때 많다는 것은 시간이 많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청춘, 젊을 때 시간이 많다고 나중에 공부를 해도 되겠지? 라는 마음은 버리라는 말 같아요. 여섯 번째는 고향 생각입니다. 여러분, 최현배 선생님의 고향은 이곳 병영이랍니다. 날 길러준 이 고장이 언제나 나의 그림이라는 글을 보면 병영이라는 이곳이 최현배 선생님에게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길러준 고장이라고 해요. 아무리 좋은 서울이나 외국에 가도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고장이 더 좋다는 최현배 선생님의 마음 같아요. 일곱 번째는 사철입니다. 사철은 최현배 선생님이 감옥에 계실 때 감옥의 창문으로 밖을 내다본 느낌을 나타낸 시조인데요. 그래서 멋글씨 작가님이 사각형 틀을 만들어 그 속에 글씨를 적었다고 해요. 창문 밖에 펼쳐지고 있는 멋진 풍경이 머릿속에 떠오르네요. 최현배 선생님은 창문 밖의 풍경을 보면서 감옥에서 나가고 싶어 하셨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임생각입니다. 임이 떠나가서 쓸쓸하고 외로운 것 같죠? 작품 속 두 사람이 바라보는 듯한 느낌이 더 그렇게 보이네요. 바람까지 분다니 더 외로울 것 같아요. 최현배 선생님은 자신이 좋아하던 임이 떠나가서 임생각을 하다 이 글을 쓰신 것 같아요. 그 임이 일제강점기 속 우리나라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홉 번째는 가장 큰 작품인 소곡입니다. 작가님은 소곡이라는 글자로 새가 웅크리고 있다 날개를 펼치기 직전의 모습을 나타내려 했다고 합니다. 내가 새이었다면 나래가 있었다면 이라는 글을 보면 전쟁 중에 피할 곳이 없어 날개가 생겨 하늘로 날아가 도망치고 싶다는 것 같아요. 열 번째는 통신입니다. 작가님은 밝은 느낌을 주고자 배경에 민트색을 칠하셨다고 해요. 이 작품은 감옥에 있는 최현배 선생님이 큰아들에게 받은 편지가 위안이 됐다는 의미인데요. 종이 위에 넘친 말뜻 위안과 소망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종이 위에 넘친 말뜻은 우리 아들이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해석이 되어요. 그래서 옥중에 있는 최현배 선생님에게 위안이 되어서 위안과 소망이라 라고 쓴 것 같아요. 지금까지 늘 푸른 소나무처럼 강직한 최현배 선생님의 나라사랑, 한글사랑을 엿볼 수 있던 글모음 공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한글은 목숨입니다. 한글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기까지 제 해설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 쉽고 재미있는 해설을 해드린 어린이 해설사 고서진이었습니다.